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주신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닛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예배 자리에 나오신 우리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말씀은 산 꼭대기의 기도, 산 꼭대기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고대 사회에서 문제가 생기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면 마을에서 가장 경험이 많고 지혜로운 어르신을 찾아갔었습니다. 그러면 그분의 지혜와 경험을 바탕으로 한 답을 얻을 수가 있었죠. 어, 지금은 어떤가요? 내 손에 있는 이 휴대폰을 통해서 전 세계의 지혜자들의 생각과 글을 검색하고 답을 찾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요즘에는 챗지피티라는 게 생겨서 그 얻고자 하는 답을 더 쉽고 빠르게 얻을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도저히 답이 안 나오는 문제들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도저히 해결책이 안 보이고 길이 보이지 않는 문제들, 어, 그리고 그것에 있어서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럴 때 세상 사람들은 도저히 방법이 없다고 두 손을 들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해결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음식이 없어 원망하다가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었었죠. 그리고 물이 없어서 하나님께 따지다가 반석에서 물이 나와서 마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무슨 일이 생기냐면 아말렉 족속에게 공격을 당합니다. 우리 팔 절을 보면 우리 팔 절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아멘.
이스라엘은 이제 아말렉 족속과 전쟁을 해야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처음으로 겪게 되는 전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원래 출애굽을 하자마자 전쟁을 할 뻔했었죠. 출애굽기 십삼 장 십사, 십칠 절을 보면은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음이라. 아멘. 출애굽하고 가나안으로 가는 길 중에 가장 빠른 길이 있었는데 그 길로 가면 블레셋과 전쟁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막으셨죠. 왜냐하면 이들이 싸우면 애굽으로 돌아갈까 봐. 어, 그래서 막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과 싸우면 질까 봐, 다 죽을까 봐 전쟁을 막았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마음을 돌이켜서 애굽으로 돌아갈까 봐 전쟁을 못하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결국 가까운 길이 아닌 먼 길, 광야의 길로 가게 되었죠. 블레셋과의 전쟁을 피했지만 시간이 지나 이제는 아말렉과 전쟁을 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은 공격을 받는 것도 전쟁을 하게 되는 것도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는 어떤 것도 용납이 되지 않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에 공격을 받게 된 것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죠. 이스라엘의 입장에서는 아쉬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출애굽해서 편하게 어려움 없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그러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문제가 계속, 어, 그리고 어려움이 계속 생기고 있는 거죠. 우리의 인생을 바라봤을 때도 우리의 인생이 마치 어, 십이 차선의 고속도로에서 달려가는 것처럼 막힘없이 달려가는 것처럼 그런 인생이면 얼마나 좋을까요? 모든 일이 항상 다 잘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렇지만 우리의 인생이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아이가 밥을, 밥을 안 먹고 계속 사탕만 먹는다고 한다고 해서 사탕만 줄 수는 없죠. 먹기 싫어해도 영양가 있는 밥을 어, 먹게 해야 하는 것처럼, 아이가 실감나게 칼싸움 놀이를 하고 싶다고 해서 진짜 칼, 칼을 줄 수 없는 것처럼 우리가 바라는 모든 것들이 다 나에게 유익한지는 내가 모르기 때문에 그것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들을 다 허락하지 않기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어야만 합니다. 어려운 일이 생기고 실패도 겪고 예기치 못한 그런 어떤 사건에 휘말리기도 하고 병으로 아프기도 하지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따르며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아말렉과의 전쟁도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겁니다. 처음에 출애굽에서 블레셋과 싸울 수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막으셨지만 이제는 전쟁을 하게 된 것을 보면 하나님께서 허락을 하신 거죠. 이스라엘은 이스라엘의 입장에서는 그 블레셋의 상황을 모르니까 당황스럽고 당연히 불안했을 겁니다. 이들은 전에 싸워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동안 집안일을 하거나 건물을 짓거나 농사는 지었을지 몰라도 다른 이들과 싸움을 한 적도 없었고 전투에 대해서 어떤 훈련을 받아본 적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싸워야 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이 아말렉 족속은 어떤 사람들인가를 보면은 이들의 조상은 에서입니다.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권리를 팔았던 그 에서, 그 에서의 손자가 아말렉입니다. 그런데 그 아말렉의 족속과 이스라엘이 지금 싸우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에서의 후손과 야곱의 후손이 싸우게 된 거죠. 아말렉은 그리고 광야에서 사는 유목민 부족이었고, 그래서 다른 정착민들을 공격하거나 약탈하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이 상황 같은 이런 전쟁에 있어서는 아말렉이 전문가들인 거죠. 어, 그런데 이런 자들과 지금 이스라엘이 어, 싸우게 된 겁니다. 어, 그런데 아말렉이 그래서 전문가인지는 모르겠지만 어, 이스라엘을 또 비겁하게 비열하게 공격을 합니다. 신명기 이십오 장 십칠 절 십팔 절을 보면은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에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일반 성인보다 체력이 떨어지는 아이들, 노인들, 환자들, 이들은 당연히 대열에서 뒤로 처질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그렇게 뒤로, 뒤에서 따라오고 있는 약한 자들을 아말렉이 먼저 공격을 한 겁니다. 이것은 전쟁에 있어서도 아무리 이기고자 한다고 해도 비열한 방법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말렉의 이러한 모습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시냐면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한 행동이다. 이건 하나님에 대한 도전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받아들였습니다. 이렇게 아말렉은 이러한 사람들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실 그동안의 여정을 보면은 대부분의 주된 갈등이 내부 갈등이었습니다. 음식이 없다고, 마실 물이 없다고 모세를 비난하고 하나님을 원망했었습니다. 그럼에도 해결하면서 이렇게 왔었는데 이제는 내부의 문제가 아닌 외부의 적의 공격을 받게 된 겁니다. 방어를 하지 않으면 모두가 죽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리더인 모세는 한 번도 전쟁을 해본 적도 없고 싸워본 적도 없는데 전쟁을 지휘해야 하는 겁니다.
이때 모세가 어떻게 하나요? 우리 구 절 다시 구 절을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아멘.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사람들을 택해서 데리고 가서 싸우라고 합니다. 어, 여기에서 여호수아가 처음으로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등장하는 여호수아의 모습은 젊고 힘있고 그런 어떤 군대 지도자와 같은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모세는 지팡이를 들고 산 꼭대기로 가는데 전쟁의 상황을 처음 겪는데도 모세는 주저하지 않고 산 꼭대기로 갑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 매달리기 위해서였습니다. 모세는 전쟁의 승패가 하나님께 달려있다고 확실하게 믿었습니다. 도저히 싸워서는 이길 수가 없다는 것을 모세는 확실하게 알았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본문에서도 보면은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간다라는 그런 말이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모세가 가는 겁니다. 이 지팡이는 어떤 지팡이인가요? 모세가 원래는 양을 칠 때 사용했던 도구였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떨기나무 가운데 모세를 부르실 때 이 지팡이가 뱀으로 변하는 그런 일들을 보여주면서 하나님께서 능력을 보여주셨고, 또 출애굽할 때도 열 가지 재앙 중에 이 지팡이를 사용해서 재앙을 보여주셨었고, 또 홍해 앞에서 지팡이를 바다 위로 내미니까 그 바다가 갈라졌었죠. 그리고 또 반석을 치니까 물이 나오는 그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보여줬던 그 지팡이, 하나님의 그 능력을 보여줄 때 함께했던 그 지팡이를 가지고 지금 모세가 산에 올라가는 겁니다. 올라가서 기도를 하는 겁니다. 전쟁을 한 번도 한 적 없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매달리는 방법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것에 대해서 모세는 정확하게 알고 기도를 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보였는데 십일 절에 보면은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우세하고 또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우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 손을 들고 있어야겠죠. 근데 팔이 아프니까 아론과 훌이 도와주고 또 돌 위에 모세를 앉히고, 그래서 결국에는 해가 지도록 모세의 손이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냐면 우리 십삼 절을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아멘. 네, 전쟁에서 이겼습니다. 왜 이겼냐고 했을 때 모세가 손을 들었기 때문에 이겼다고 할 수, 할 수 있을까요?
네, 뭐 그렇다고 볼 수도 있지만 그건 아니죠. 네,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주셨기 때문에 전쟁에서 이긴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십사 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 없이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아멘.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어, 전에 그 만나를 하나님께서 주셨을 때도 항아리에 담아서, 한 호멜을 담아서 보관하라고 하셨었죠. 그리고 또 여기에서는 이제 책에다가 기록을 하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후세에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역사하시고 일하심을 계속해서 기록하고 기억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계십니다. 어, 그러면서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잊지 말라는 거죠. 잊어버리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모세는 이 전쟁의 승리를 기념하기 위해서 단을 세웁니다. 그리고 여호와 닛시라고 부릅니다. 여호와 나의 깃발이시다. 승리했을 때 패배한 적들 앞에 깃발을 드는 것처럼 여호와는 나의 승리의 깃발이십니다. 승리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우리는 문제가 생기면 무엇을 가장 먼저 합니까? 고민을 하고 또 인터넷에 검색하기도 하고 아까 말씀드렸던 챗지피티를 검색하기도 하고 주변에 뭐 사랑하는 분들 또, 어, 지혜가 많으신 분들에게 묻지도 묻기도 하죠. 네, 그러한 방법이 절대로 잘못되었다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어, 우리가 가장 핵심적으로 해야 할 것은 모세처럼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겁니다. 살려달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 가운데 그렇게 물어보고 정보를 획득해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문제에 있어서는 그렇게 해결을 하면 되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는 때로는 도저히 해결책이 보이지 않는 문제들, 도저히 하나님 앞에서 왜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하시는지 도저히 모르겠는 그런 문제들, 어려움들, 그런 것들이 때로는 있기 때문에 그렇죠. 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러했습니다. 도저히 방법이 없어 보였습니다. 전쟁을 하려고 아말렉 군사들은 쳐들어오고 있고, 아, 자녀들, 어, 부모님들, 그리고 약한 아픈 분들 다, 어, 그 아말렉 군사들이 공격을 하고 그거를 보면서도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그런 상황들 가운데, 어, 하나님 앞에 매달릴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모세는 그렇게 하나님께 매달린 겁니다. 어, 지금 우리가 앉아있는 이 자리가 모세가 올라갔던 산 꼭대기에 모세가 앉았던 자리인 줄 믿습니다.
양 옆에 그리고 주위에 아론과 훌과 같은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습니다. 어, 싸워본 적도 없는 사람들이 아말렉을 이기게 하신 것은 오직 하나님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아말렉도 블레셋도 이 세상의 어떤 존재도 하나님께 맞설 수 없습니다. 세상에선 답이 도저히 보이지 않는 문제, 해결 방법이 보이지 않는 문제도 하나님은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간절히 하나님께 매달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산 꼭대기에 모세의 기도가 없었다면 산 아래에서의 여호수아의 전쟁은 이길 수 없었을 겁니다. 아말렉보다 더한 세상의 공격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우리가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버틸 수 없는 그러한 약한 존재임을 분명히 알고 있으니 우리가 답이 없는 그런 문제들, 어려움들 가운데 하나님 앞에 간절히 매달리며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승리하여 여호와 닛시, 여호와가 나의 승리의 깃발 되심을 앞으로도 고백하며 살아가는 모든 주의 자녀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을 간절히 붙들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어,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도저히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지식으로, 지혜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 그리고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도저히 한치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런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모세가 그러했던 것처럼 우리도 산 꼭대기로 올라갑니다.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만을 붙들겠사오니 하나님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의, 우리는 모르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방법으로 그 모든 문제와 어려움들이 해결되어지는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물질적인 어려움이 있는 주의 자녀들 있습니까? 주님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관계 어려움이 있는 자들 있습니까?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이 영적으로 지금 약해져 있는 그런 주의 자녀들이 있습니까? 주님께서 더욱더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체의 질병이 있는 자들이 있습니까? 주님, 어, 세상에서 병원에서는 치료 안 된다 할지라도 우리 전능하신 주님의 능력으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께서 하셨다, 여호와 닛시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간절히 주님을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가오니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아, 또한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설리 목사님, 담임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륜 다니엘 센터 공사가 순적하게 진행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민원이 진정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부정하는 악법이 제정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와 같은 기도 제목 가지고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 주여 나에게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옵소서.
나에게 아버지를 부르시고 내가 아버지를 부르실 때에 아버지 나에게 주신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도저히 한치 앞을 모르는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돌봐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아버지 없사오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인하여 주 보좌 앞에 나아갑니다. 나에게 아버지 하나님 보혈을 덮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 앞에 부르시고 나의 아버지의 입술을 아버지 찬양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주의 보혈로 나에게 덮어주시옵소서. 주의 보혈로 아버지 하나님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속에서 주여 내가 지은 아버지 하나님 주여 기억하지 못한 죄까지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전에 아버지 주여 그 모든 범죄가 하나님 주님께 정죄했던 것처럼 주여 아버지 하나님 보혈을 내게 씻으시고 보혈을 버리셔서 하나님 아버지 나의 마음과 입이 아버지 생각과 마음이 주여 아버지 하나님 지켜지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가장 아버지 하나님 주 앞에 정결한 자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선하신 모습으로 주 앞에 기도하게 합니다. 주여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은혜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보혈로 나를 씻으시옵소서. 아버지 나의 욕심과 아버지 나의 아버지 하나님 고생과 나의 아버지 하나님 표정과 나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